그럼 펀드를 어떻게 고르나 그것도 가르쳐 드릴까요?
네.
네.
그럼요.
펀드를 고를 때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골라요? 6개월 수익률 좋은 거 주세요.
맞아요. 제일 단기니까.
예, 그건 최악이에요. 자기의 투자 그런 목적하고 맞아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수수료가 중요하죠. 수수료가 어떤 때는 2%고 어떤 때는 1%면 1%가 차이가 10년이면 어떻게 되죠? 10%죠.
네.
그래서 수수료를 봐야 되겠죠. 또 하나 중요한 게 회전율이라는 게요.
어떤 회사?
회전율은 뭐냐면요. 이 펀드 매니저가 이 펀드를 얼마나 자꾸 샀다 팔았나.
맞아.
그랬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장기 투자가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 펀드 매니저가 막
네.
넣었다 뺐다 하고 막 해서
엄청나게 샀다 팔았다 하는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막 2000%가 있는 거예요. 2000%라는 얘기 뭐냐면 1년에 20번이 바뀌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는 장기 투자 철학을 갖고 있는데 펀드 매니저가 그렇죠.
아.
그래서 펀드에서 그렇게 그런 거를 살펴보는 거 좋죠. 그래서 만약에 이 펀드를 권하면 미안하지만 이 펀드의 회전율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아마 굉장히 이분은 영리한 사람이, 아니, 아는 사람인가 보다.
당황하지. 장난 못 치지, 그럼.
네, 이 사람 무서운 사람이네.
그렇지.
그렇게 얘기 들을 겁니다.
회전율이 낮아야 좋은 거.
좋죠.
아.
그렇죠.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회전율에 대해서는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그렇죠. 또 하나 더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이건 알기 쉽지는 알기 어려운데 그 펀드 매니저가 자기 돈 얼마큼 넣는지 그것도 중요하죠.
아.
그것도 공시가 돼요.
공시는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이제
알려줄까?
물어보면 알려주나요?
물어보면 사람이 이 사람 고수구나 알 거예요. 이 사람 이런 걸 어떻게 알았지? 그렇게.
얼마나 투자하셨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펀드를 보면 아, 이 펀드 매니저 누구예요?
어,
이 펀드 매니저가 자기 재산을 얼마큼 투자하고 있죠?
직접 투자돼 있느냐.
근데 만약에 고객 돈을 움직이면서 자기는 투자 안 했다 그러면 그건 좀 설렁탕 집에서 자기 설렁탕 절대로 안 먹는 거랑 똑같죠.
음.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
저는 기본적으로 펀드 매니저들이 자기 돈을 넣는 건 왠지 안 될 것 같이 생각했는데 오히려 반대네요.
반대죠. 내가 내 돈이 안 들어가 있으면 마음대로 할 수 있죠. 근데 내 돈이 들어가 있으면 고객의 이익을 있잖아요.
조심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아이들하고 같이 하는 거예요.
그거 잊어버리면 안 돼.
너무 고급 정보를 주신 것 같은데요.
아니, 아이들하고 이게 흥미를 갖게 하는 거예요. 야, 우리가 넷플릭스 맨날 영화 보잖아, 넷플릭스. 근데 넷플릭스는 어떻게 해서 생긴 회사일까? 하이 스쿨 친구들끼리 만든 거 아세요?
어.
미국의 고등학교들끼리 이제 굉장히 간단해요.
고등학교 친구들끼리.
옛날에는 블록버스터라는 비디오 빌려주는 데가 어디나 다 있었어요.
예, 예. 네, 네.
골목마다.
예.
그래서 비디오 빌리잖아요.
예.
그래서 뭐 2, 3일 있다가 도로 갖다 주고.
음.
그랬는데 이 고등학교 학생들이 생각하니까 야, 앞으로는 인터넷으로 스트리밍, 인터넷이 빨라질 텐데 그런 시대가 올 거야.
어.
나 너무 빨랐어요. <laughs> 생각이.
아. 아.
그래서 거의 망하기 직전이 됐어요.
아.
그래서 블록버스터를 찾아갔어요. 우리 그거 사가라고. 근데 블록버스터가 no했어요.
예. 아하.
근데 블록버스터는 망했죠?
어.
없어졌어요.
어.
근데 지금 넷플릭스가 저렇게 큰 회사가 됐죠.
아.
이 엄청나게 감동적인 스토리잖아요. 우리 아이들한테 야 너도 이런 거 해.
네. 음.
그래서 엄청나게 큰 부자가 돼. 우리 쿠팡도 보세요.
음.
네.
미국에 상장했더니 뭐 50조 100조 하잖아요.
네.
조 단위의 부자가 됐죠.
네.
우리 아이들이 그런 창의적인 생각을 하고 그런 위험을 지는 거를 좋아하게 되면 그거를 이제 무슨 회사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 조 단위의 회사를 뭐라고 그래요?
조단이요?
네, 조 단위의 시가총액을.
조단위 회사?
Super ultra company 아닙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몰라요.
<laughs>
네.
유니콘 기업이라고.
유니콘 기업.
맞아, 유니콘.
유니콘 기업이 어느 나라가 많이 나올까? 굉장히 중요하죠.
네, 어디예요?
네.
미국.
그게 미국이죠, 뭐.
두 번째가 중국.
음.
세 번째가 어디죠?
한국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뭐 영국 이렇게. 네. <laughs> 예.
선생님한테 잘 보여서 뭐 <laughs> 종목 좋은 거 알아내려고 그런다.
하나도 안 나오는 나라가 어딜까?
우리나라.
우리나라예요?
아니에요. 일본.
일본이 하나도 안 나와요.
왜요?
Japanification이라고 그래요. 일본화.
음.
앤.
일본이 나쁘다 좋다가 아니에요.
자기네만 고집하는 거.
음.
그러니까 변화를 두려워하는 거.
네.
맞아요.
그다음에 리스크를 지는 거를 두려워하는 거.
싫어.
그러니까 일본은 지금도 주식 투자하는 거를 금기시해요.
아.
오,
주식 투자하면은 숨겨요.
어.
오, 우리보다 더 심해.
부끄러워해요. 그걸 뭐라 그럴까? 불로소득이라고 그래요.
아.
아, 열심히 일하지 않고 그냥 버는.
네, 근데 그 불로소득이라는 거는 우리는 자본주의에 살고 있잖아요. 자본과 노동을 극대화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자본을 빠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 예금에 들어가 있고 나머지는 부동산에만 들어가 있어요.
그
절름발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기업의 돈이 들어가지가 않으니까 새로운 기업이 못 나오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 그 은퇴하기 전까지는 또박또박 다달이 수입이 있어서 그거를 적립식으로 또박또박 들어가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근데 한 58세, 50, 뭐 55세부터 지금은 나가니까 그러면 이제 일정한 수입이 없어지고 뭉칫돈은 있잖아요. 이때부터는 노후 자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그 사람에 따라 틀려요.
음.
어떤 사람은 이제 50% 주식형 펀드에 넣거나 어떤 사람은 더 낮게 넣거나 채권에 많이 넣거나.
그 안에서 미세 조정을 해야 되는군요.
그렇죠. 그런 영역이 있고
예,
연령대에 맞게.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이제 질문이 내가 얼마 필요할까?
예, 예.
노후에 그것도 계산해야 되잖아요. 내가 60이다. 더 이상 내가 이제 노동으로 돈을 벌기는 힘들다. 그럼 얼마 필요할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계산해야 돼요.
음,
지금부터 그 계획을 세워야 돼요. 그래서 사람에 따라 틀리죠.
음,
어떤 사람은 난 100억 있어야 돼.
네.
어떤 사람은 30억이 있어야 돼. 어떤 사람은 나는 5억만 있으면 돼 하잖아요. 근데 5억도 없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아, 음.
근데 심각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어떻게 따지냐면 4% 룰이라는 게 있어요. 미국에서 많이 써요.
4%?
네, 내가 100살까지 살아야 되는데 내가 그 얼마가 필요할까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네.
내가 모은 돈의 4%가 1년 생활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은 돈의 4%요?
네. 그래서 내가 이제 은퇴를 했어요. 수입이 없어.
음.
그러면 내가 10억이에요.
음.
그럼 4천만 원이 내 1년 생활비가 되는 거예요.
아.
그게 만약에 내가 1억밖에 없다. 그러면 1억으로 돈 버는 게 얼마죠? 4%가.
400만 원.
그러면 400만 원이 내가 400만 원 가지고 1년 생활 못 살잖아요.
1년을 살아야 돼. 음.
그러니까 원금이 손상이 오죠.
예.
그러니까 뭐 3년 만에 다 원금이 없어지게 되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고달픈 거예요.
그 10억은 있어야 되겠네.
잘
10억.
1년에 4천만 원.
생각해봐.
네.
10억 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아.
안 되겠구나. 그럼 지금부터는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렇지. 아니, 퇴직 후에 그 부부의 삶을 제가 계산해 보니까요.
음.
4%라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면 현금으로 금융자산이 6억 정도 있으면 4, 6에 24니까 한 달에 200만 원이에요.
밖에 못 쓰는 거죠.
그러니까 200만 원인데 국민연금 다 있잖아요. 요거 한 100만 원 정도? 그러면 300만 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국민연금 말고 개인연금을 쭉 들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거기서 또 한 달, 1년에, 한 달에 한 100만 원 나올 수 있나요?
개인적으로 되죠.
그러면 그거 100만 원. 그럼 한 400만 원은 되네. 그죠?
근데 이제 거기서 계산해 넣어야 될 거는 만약에 내가 아프면 어떻게 되지?
예. 아프면, 야, 이거 가지고도 안 되네, 그러면.
또 안 되죠.
안 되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20억은 있어야 돼요.
예. 아, 20억.
그러니까 현찰로.
현 금융자산이.
아니 현찰이 그 금융자산 내가 언제든지 환금성 있는 걸로.
금융자산.
아, 집 빼고요?
집 빼고요.
아, 집 빼고 20억 있어요.
아 집은 대부분 현금을 내지 빚이 대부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20억을 마련하려면은 몇 년을 모아야 되냐면 30년 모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거기서 이제 또 하나 컨셉이 나와요.
네.
이것도 꼭 이제 우리가 4%를 기억하시죠? 그 다음에 72룰이라는 게 72.
응?
72 꼭 기억하세요.
72?
복리, 선생님 복리.
예. 예, 72.
예.
날씨, 나이?
72?
아니, 72라는 숫자를 꼭 기억하라고요. 2. 72. 우리가 계산기가 없잖아요.
네.
근데 간단하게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예, 예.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내 돈이 2배가 되는 걸리는 시간이에요.
아.
그래서 내가 1,000만 원이 지금 내 돈이 있어요. 이걸로 투자했을 때 몇 년이 걸릴까? 2배가 되려면. 그러면 만약에 6%다. 그럼 71을 6으로 나눠요. 그러면 12년 걸려요.
12년.
굉장히 오래 걸리죠?
네.
1,000만 원, 2천만 원 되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근데 이제 복리의 마법이 여기서 시작이 돼요. 처음에는 굉장히 오래 걸려요. 보잘것없어요. 근데 두 번째 1,000만 원 되는 기간은 얼마큼 걸릴까요?
그러니까 2천만 원 거기다가 붙은 1,000만 원 해가지고 2천만 원을 1,000만 원 더 붙이려면.
그렇죠. 6년으로 줄어들죠.
아, 반으로 줄어.
예, 6년으로 줄죠.
네.
그 다음에 몇 년?
그다음에 3년 돼요?
3년,
3.5년인가?
1년.
1.5년. 그래서 큰 부자들은 하루에 1,000만 원 버는 거예요. 복리의 마법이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아이, 똑같이 앉아서
근데 주식이 자꾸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그게 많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게 가만히 놔뒀으면 되는
가만히.
가만히 놔뒀을 때 나중에.
거죠. 그러니까 그거의 복리의 마법이라는 게 무서운 게 하루라도 일찍 시작한 사람이 절대적으로 유리한 거죠.
빨리 하자.
멀리 숲을 봐야 되는데 자꾸 이 앞에 지금 나무만 보는 거야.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주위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어떤 문화적인 것도 있죠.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돈을 멀리하라.
나 이거 이번에 얼마 올랐잖아? 그랬잖아? 막 이런 거.
선생님 오늘 시험 봐요?
다 이해했어요?
네.
네. 저는 지금 확 남는 게 20억은 있어야 된다.
당장 가서 내
4% 20억 72.
72 이런 건 꼭 기억을
예.
숫자.
하세요.
예.
일단 13살 때 시작을 해야 되겠네요,
예.
13살.
애들이.
아니죠. 13살 아니라.
아, 한 살, 한 살.
아니요. 투자하기 제일 좋은 때가 언제예요? 그거 퀴즈야.
한 살.
오늘요?
네.
태어나자마자! 진짜.
제일 좋을 때?
지금 다 늦었잖아요.
네.
본인 얘기하는데 왜?
지금 당장 right
지금.
당장이지.
now!
그렇지, right now. 지금이에요. 지금부터 시작해요.